Watch me, touch me, anything you wanna be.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벤자민 이 기 졸업생 트래블 댄서 열아홉 살 임소은입니다. 저는 트래블 댄서라는 이름의 페이지를 만들어서 어, 전국을 여행하면서 이런 지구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또 춤의 즐거움을 알리는 제 이야기를 올리고 제, 제 춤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혼자서 동영상을 보면서 연습하기도 하고 학원을 다니면서 좀 장르 같은 것도 어떤 게 있는지 많이 배우고 서울예대 무용과를 입시를 준비를 하고 있기는 한데 더 경험을 쌓고 더 많이 배운 다음에 제대로 준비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힐링 아티스트 오디션이라고 그 세상에 빛을 주는 그런 아티스트들을 뽑는다고 해서 춤으로 나갔었어요. 본선까지 나가게 되었는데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떨어졌고 다음 기회에 또 도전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화이트홀이라는 컨텐츠 미디어 기업에서 어, 디자인 쪽으로 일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인성을 깨워주는 컨텐츠를 만들고 그리고 그걸 포토샵으로 디자인을 예쁘게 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그런 일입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회의를 할 때도 당당하게 자기 의견을 말할 수가 있어서 회사 컨텐츠를 만드는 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춤추는 거를 좋아했어서 춤으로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름다운 자연환경 앞에서 제가 케이팝 댄스를 추고 그걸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외국인들한테도 홍보가 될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렇게 아름다운 환경들을 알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댄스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블로그를 운영해서 제 생각과 제 활동들을 다른 친구들한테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다른 친구들이 제 모습을 보고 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진로나 이런 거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때문에 처음에는 블로그를 시작했고요. 그 다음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제 동영상을 올렸고, 페이스북 페이지를 만들어서 제 이야기를 나누고 글을 많이 올려서 홍보를 했어요. 혼자서만 춤을 추다 보니까 내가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이런 걸 잘 몰랐어가지고 자신감이 많이 없었거든요, 제 춤에 대한. 그런데 이런 거를 인터넷에 올리고 와, 잘한다, 어, 내가 춤 전공인데 저 정도면 정말 잘하는 거다, 이런 반응을 보니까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내가 잘하는 게 이런 거였구나 하면서 제 춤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칭찬들로 인해서. 여행을 너무 가고 싶어서 이런 걸 알아보던 찰나에 어, 어느 항공사의 항공권 이벤트를 참여하게 되었어요. 제 댄스 프로젝트로 이 항공사를 알리겠다, 이런 슬로, 이런 목, 그 주제를 가지고 그 항공사의 로고를 옷에 붙이고 어, 전국의 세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댄스들을 촬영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광화문 광장에서 걸그룹 여자친구의 시간을 달려서라는 노래로 촬영을 하고 있다가 진짜 여자친구 멤버들을 만났고 그 동영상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기사도 많이 났고 방송 제의도 받고 거기서 제가 이 등을 차지해서 동남아 항공권 왕복 두 매를 받게 되었습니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한강시민공원 와서 댄스 프로젝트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춤을 열심히 추고 나서 숨이 찰 때에도 제 이렇게 폐에 들어오는 그런 숨도 되게 행복하고, 안 되던 동작을 열심히 연습해서 성공했을 때 그 쾌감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아, 예쁘다.
표정이 막 굉장히 밝아지고 어, 자신감이 되게 많이, 그러니까 어느 날부터 이렇게 상이, 얼굴 상이 웃는 얼굴 상이 된 거예요. 자기의 장점이 많고 굉장히 가치 있는 사람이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 이제 그거를 알고 그거를 밑바탕으로 해서 음, 사람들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소통하면서 그렇게 살기를 바랬거든요. 근데 이제 벤자민에 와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어지고 이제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게, 예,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삼 기 입학식 때 일본의 유우카라는 친구와 함께 둘이서 무대를 섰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한일 캠프를 갔었는데 춤 학교를 갈까 아니면 벤자민 학교를 갈까 이렇게 고민을 하던 친구였는데 제가 하는 댄스 프로젝트를 보고 자기도 벤자민 학교에 와서 이만큼 발전할 수 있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거를 그 친구가 알게 되어서 결국 벤자민 학교를 선택하고 지원을 하게 되어서 제 스스로도 되게 많이 행복했고 그 친구와 함께 한다는 게 되게 자랑스럽고 좋았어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잖아요. 거기는 좀 인성을 배워야 할 친구들이 가는 곳이 아닌가? 저는 그런 교육을 받을 필요가 없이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되게 엄마랑 좀 다툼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엄마가 면접만 봐라. 너가 진짜 학교 안 가도 되니까 면접만 봐라. 이렇게 하셔서 면접을 보게 되었어요. 그런데 다른 일반 학교 같은 경우는 그 친구의 스펙이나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를 보게 되는데, 벤자민 학교 면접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의지가 있고 어떻게 바뀌고 싶고 이런 것들을 위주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학교는 좀 다른 학교구나. 집에 와서 잘 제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안정된 직장에 들어간다고 해서 과연 그게 행복일까? 라는 의문이 스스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 동안 한번 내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가지고 내 꿈을 찾는 시간을 가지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벤자민 학교 입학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일기 아이들 성장한 모습을 보고 우리 아이가 저렇게 될 거라는 그런 자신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벤자민에. 얘가 점점 더 이대로 나이를 먹거나 그냥 어른이 되고 평생을 살아야 되는데 계속 자기의 그런 보물 같은 그런 거를 보지 못하고 자꾸 다른 아이들하고 자기 비교하면서 위축되고 자기를 모르고 이렇게 살아갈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반드시 이 학교는 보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기회, 얘한테는 진짜 인생의 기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주 강력하게 했죠.
제가 가장 제일 벤자민 학교에 오길 잘했다라고 크게 느낀 거는 오월 달에 희망기자단에 갔, 캠프에 갔었을 때였어요. 그때 이제 처음으로 자기선언이라는 거를 해봤는데 나는 할 수 있다고 크게 제 자신에게 외쳐주는 거였는데 그거를 진짜 온 마음을 써서 온 힘을 다 써서 소리를 치고 나니까 후련하기도 하고 나는 정말 뭐든지 잘할 수 있는 사람인데 내 자신이 나를 못하게 가로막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면서 제 자신에게 미안해서 눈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는 도전 같은 걸 할 때도 나는 할 수 있다고 믿으면서 되게 열심히 많이 도전을 해보고 그러면서 성장을 많이 했어요.
얘 때문에 내가 일 등을 못했어. 이제 그런 피해의식이 있었는데 그 잘하는 아이의 장, 장점을 자꾸 보는 거예요. 내가 얘한테 배울 점이 뭔지, 그리고 걔의 장점을 자기 걸로 이렇게 습득을 하, 하는 거죠. 자기가 채워지고 자기를 사랑하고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충족이 되다 보니까, 그리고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계속 얘는 그런 얘기를 해요. 소은아, 할 수 있어. 어, 해낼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 자기 마인드 컨트롤을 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자꾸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표출되면서 다른 친구들의 그런 부분들을 인정하게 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벤자민 학교에 오고 나서부터 저 자신과 대화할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힘들 때도 제가 저한테 위로를 해주고 그리고 기쁠 때도 저 자신한테 칭찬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많이 집중이 됐고 그만큼 훨씬 많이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직 자기의 가치를 찾지 못한 친구들이 많은데 제 스스로 먼저 모범을 보이고 아, 나도 했는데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 정말 큰 소중한 가치가 있다. 이런 것들을 일깨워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제 인생의 벤자민 인성영재학교는 안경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원래 세상을 보는 눈이 아주 나빠서 제 눈앞에 있는 것밖에 보지 못했고 제 앞날을 보지 못했었는데 벤자민 학교라는 안경을 통해서 이 세상에 어떤 것들이 있고 이렇게 좋은 것들도 있고 힘든 일도 있었고 이렇게 많은 경험들이 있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되었기 때문에 안경이라고 생각합니다.